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Z 플립의 스페셜 베네핏이 도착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상품은 파인드카푸어 스페셜 클러치 세트입니다.
You a fool's gold. Yes, I did it all for love. Yes, I did.
그런데 아무리 사은품이라지만 어떤 브랜드인지는 좀 알고 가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제가 우리 고라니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떤 브랜드인지, 소재는 뭔지, 원래 가격은 얼마인지 직접 파인드 카푸어에 문의해보고 알아냈습니다. 파인드 카푸어는 예술과 함께하는 국내 글로벌 패션 브랜드인데요. 요즘 수면 위로 떠오르는 브랜드, 패셔니스타의 it bag 중에 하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사실 처음 들어봐요. 죄송합니다. 그래서 조금씩 더 알아보니까 매장은 젊음과 최신 트렌드가 느껴지는 거리, 서울 가로수길에 위치해 있고요. 안 그래도 제가 지난주에 일이 있어서 가로수길에 갔었는데 지나다 보니까 되게 이쁜 매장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거기가 알고 보니까 파인드 카푸어였습니다. 와, 어떻게 이런 운명이. 파인드 카푸어는 인도 태생의 예술가 아니시 카푸어에서 영감을 받아 탄생한 브랜드라고 합니다. 순수 예술에 대한 본질적인 토대로 일상의 아름다움을 담고자 노력했습니다. 라고 파인드카푸어 측이 밝혔습니다. 야, 누가 보면 광고인 줄 알겠다. 빨리 언박싱이나 해. 그럼 긴말 필요 없이 지금 바로 언박싱 시작합니다. 박스 외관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박스는 굉장히 이쁜 바이랜드 꽃 컬러고요. 좀 있어 보이고 싶어서 원래는 개나리라고 대본 짰다가 바꿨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파인드카푸어 레터링 로고가 들어가 있는데 되게 고급스러운 골드 필름 스티커가 붙여져 있는 것 같아요. 자세히 보시면은 되게 입체적으로 효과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진짜 뭔가 박스부터 설렘이 있다고 해야 되나? 전 지금 되게 기분이 좋아요. 측면 포인트가 뭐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음, 뭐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뒤쪽에는 우측 하단부에 바코드랑 위쪽에 무슨 영어가 적혀 있는데 모델명인 것 같아요. 자, 그럼 안쪽을 한번 열어보면은 오! 이 부분 자성도 있다. 오, 굉장히 고급스러운 명품백 받는 듯한 느낌의 포장 방식이에요. 이야, 이거 박스는 제가 버리지 말고 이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할게요. 기름종이 같은 걸로 쌓여져 있고, 참고로 저도 지금 이거 처음 오픈하는 겁니다. 미리 안 뜯어봤어요. 왜 이렇게 설레지? 오, 보면은 파인드카푸어 로고 약자인 에프케이알 로고가 들어가 있는 스티커가 붙여져 있고요. 요거를 조심스럽게 뜯을까? 조심스럽게 뜯는 거 실패. 중고로 못 파는 거 인정. 오, 오, 오. 정품 인증 마크, 홀로그램 스티커까지 붙여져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럽다.
이게 사은품이라고? 일단 구성품은 기본 클러치백이랑 핸드폰 파우치가 들어가 있는데 실물이 훨씬 더 이뻐요. 굉장히 좀 베이직하면서도 유니크한 디자인이라고 해야 할까요? 기본 클러치백을 보면은 패턴이 되게 독특한데 파인드 카푸어의 약자 에프케이알 모노그램 프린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파인드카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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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인드카푸어 남녀 공용으로 들고 다닐 수 있게 플랫한 형태의 클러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질감도 보면은 사피아노인데? 그러니까 이런 패턴은 이제 사피아노 패턴이라고 하는데 이탈리아어로 철망을 뜻하고요. 프라다에서 개발한 가죽 패턴인데요. 소가죽 빗살무늬 또는 철망무늬 스탬프로 패턴을 넣은 뒤에 다시 광택을 내서 만든 겁니다. 아, 언박싱이나 하라고. 개인적으로 전 사피아노 질감을 되게 좋아해요. 원래 제가 쓰고 있던 클러치백도 되게 그냥 깔끔하고 이쁘죠? 재질도 궁금하시죠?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이 되었다고 합니다. 컬러도 남녀 모두 수용할 수 있는 그레이톤에 측면에는 이렇게 살짝 연보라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도 한번 열어보면요. 이렇게 스웨이드 재질로 들어가 있고 질감이 나쁘진 않은데 살짝 아쉬운 게 여기 약간 보풀하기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별도의 수납 공간은 따로 없고요. 이렇게 그냥 하나 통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도 자세히 보시면은 자, 여기에 파인드 카푸어 갤럭시 Z 플립 콜라보 들어간 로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 Z 플립은 콜라보도 이쁘게 한 것 같아요. 저는 다른 것보다 갤럭시가 이제 감성까지 중요시하는 것 같아서 너무나 좋습니다. 디테일도 좀 보여드리면 이런 부분도 스티치 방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핸드 스트랩도 되게 귀엽고 손목에 꼈을 때도 넉넉한 여유 공간이 있어요. 컬러가 되게 이쁘다. 남색으로 해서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이렇게 뗄 수도 있네요. 이렇게 떼서, 아, 이렇게 다 분리가 되는구나. 이렇게 떼서 따로따로 따로 요것만 들고 다니셔도 되고, 스트랩을 여기다 끼워서 들고 다닐 수도 있고요. 사이즈는 아이패드 에어 투거든요. 요게 여유있게 충분히 들어갈 정도예요. 딱 요 정도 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 들어가고 약간 요 정도가 남는데 뭐 많이 못 넣을 것 같고 카드 지갑 같은 거 추가해서 넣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 수납 공간이면은 여성분들은 그냥 쿠션이랑 립스틱, 카드 지갑, 차키까지도 무리 없이 수납이 가능하겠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보조 배터리, 핸드폰, 지갑 정도? 핸드폰 파우치도 한번 같이 볼까요? 블랙과 퍼플 컬러로 출시된 Z 플립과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컬러예요. 이것도 제가 알아보니까 파인드 카푸어의 인기 있는 백 중에 핑고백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생긴 건데 핑고백의 컬러감이 묻어있는 컬러 배색의 핸드폰 파우치입니다. 오, 디테일도 한번 보여드릴까요? 스티치 방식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되게 그냥 무난하고 깔끔하죠. 자, 내부에는 Z 플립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게끔 스웨이드 재질로 안감을 덧댔고요. 이것도 한번 넣어보면은 쏙 들어가는데, 오, 사이즈 진짜 기가 막히게 딱 맞네. 스냅 버튼 덮개로 핸드폰을 안전하게 수납할 수가 있고요. 여기에다가 핸드 스트랩을 연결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핸드 스트랩은 파우치나 클러치에 연결해서 본인 편의성에 맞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퀄리티가 높아 보여서 수제작인지 파인드 카푸어에 직접 문의해보니까 부분적으로 기계를 사용하고 대부분 공정이 수작업이라고 합니다. 이거 그냥 클러치백 아니야. 국내 장인이 한 땀 한 땀, 어?
이 뭔 개소리야!
게다가 원래 가격으로 따지면 이십만 원 상당의 제품이라고 합니다. 지금 문득 생각난 건데 이 핸드폰 파우치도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나? 이게 잠겨야 되는데.
되네요. 그러면은 나는 요거 넣고 삼성 무선 보조 배터리도 같이 넣어야겠다. 잠글 수 있나? 살짝 좀 짚어보니 어우, 아, 이렇게 몇 번 하다 보니까 잘 되네요.
안돼, 해주고 나면 훨씬.
눈에 확 띈다. 사실 Z 플립 눈에 띄고 싶어서 산 이유도 있습니다. 고니야, 너 관종이니? 자, 들고 있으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단색 셔츠에다가 슬랙스 입고 연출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직은 날씨가 많이 쌀쌀하니까 그레이 자켓에다가 코디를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이렇게 Z 플립의 플래그십 베네핏 파인드카푸어 클러치 세트를 만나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결론은 정말 만족합니다. 아니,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솔직히 돈 주고 사라는 것도 아니고 사은품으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기프트를 준다는데 기분만 좋죠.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고 세련된 제품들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거의 여성 가방이 주고 남자 가방도 판매를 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이거 사은품이지 절대로 광고 아닙니다. 내가 말하면서도 뭔가 좀 이상해. 고니야, 너 선 넘지 마라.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품격있는 리뷰 고니티비의 고니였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또 다음에 뵐게요. 바이!